안녕하세요. 재미있는 것을 알려드리는 어, 일타강사티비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명품 자동차 브랜드죠. 메르세데스 벤츠가 요즘 왜 별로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한번 지인하고 한번 이야기를 하다가 어떤 이야기를 들었냐면, 그 지인분이 굉장히 좀 돈이 많으신 분이거든요. S클래스를 그분이 계속 타고 계셨는데요. 이번에 이제 신모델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S클래스를 이제 타려고 이제 신모델을 사려고 어, 매장을 방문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매장을 갔는데 처음에 이제 그 실내를 딱 봤는데 실내 내장재가 어, 그전 모델에 비해서 굉장히 조금 너무 조금 뭔가 뭐 화려한 것 같긴 한데 너무 조금 좀 싸구려틱 하다, 어, 계약을 안 하시고 오셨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벤츠 전기차, 뭐 이큐 시리즈죠. 뭐 불난 거 아시죠? 요즘 한동안 좀 난리였는데, 그리고요, 제가 요즘 뭐 유튜브라든지 블로그 이런 자동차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걸 많이 보는데, 요즘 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요, 벤츠가 원가 절감이 너무 좀 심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좀 많이 듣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명품 자동차의 대명사이죠. 이 벤츠가 요즘 좀 뭔가 좀 좋지 않다, 이런 거는 좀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오늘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보통 벤츠라고 하는데 원래 정식 이름은요, 메르세데스 벤츠입니다. 이게 일본이나 한국에서 벤츠라는 이름으로 불리고요. 대부분 서구권에서는 오히려 벤츠라는 이름을 안 쓰고요, 메르세데스 이, 이 이름을 많이 쓰거든요. 영어권에서는 뭐 멀세데스 뭐 이렇게 많이 쓰, 부르죠. 우리 벤츠 역사를 한번 좀 이야기를 한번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 벤츠는 뭐 칼 벤츠라는 사람, 그 다음에 다임러라는 사람, 두 가지 사람이 있는데요. 먼저 벤츠 이야기를 해볼게요. 칼 벤츠라는 사람이 천팔백사십사 년에 어, 출생했습니다. 뭐 독일 엔지니어고요. 천팔백칠십구 년에 가솔린 엔진을 처음 개발했다고 하고, 천팔백팔십육 년이 되면요, 세계 최초의 내연기관 자동차를 특허 등록하게 됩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최초의 자동차 수식어를 붙죠. 이것도 사실은 조금 논란거리가 있긴 한데, 아무튼 공식적으로는 벤츠가 가장 최초의 자동차를 만들었다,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죠. 근데 이 칼 벤츠라는 사람은요, 그냥 말없는 약간 어떻게 보면 기술자 같은 인물이고요. 경영 능력이 조금 부족했다, 어, 이런 평가를 많이 받더라고요. 이 사람의 좀 흥미로운 일화가 있는데, 칼 벤츠가 어, 자동차를 만들긴 했는데 경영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낙담하고 있을 때 그의 아내가 되겠죠. 베르타 벤츠가 어, 몰래 자동차를 몰고 한 백 킬로미터가량을 주행을 해서 최초의 자동차 장거리 여행이다, 뭐 이런 기록을 했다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나, 또 다른 인물이죠. 고틀립 다임러입니다. 이 사람은 천팔백삼십사 년 출생이고요. 이 부분, 이 사람도 기술자입니다. 이 사람은 어떤 거냐면 경량 고속 엔진 개발의 어떤 선구자 같은 사람인데, 천팔백팔십오 년은요, 목재 자전거에다가 가솔린 엔진을 장착해가지고 최초의 내연기관 이륜차를 어, 개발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사람이 자동차뿐만 아니라 보트라든지 항공기 엔진도 많이 개발을 했고, 결국 다임러는 약간 속도하고 소형화 이런 거에 좀 집중했던 어, 엔지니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벤츠라는 사람도 자기 회사를 만들고요. 다임러라는 사람도 어, 회사를 만듭니다. 근데 일 차 대전이 터지면, 터지고 나서 이 차 대전 후에는요, 그 독일 산업이 굉장히 조금 패전되면서 굉장히 안 좋죠. 그러다 보니까 두 가지 회사가 굉장히 경영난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육 년에는요, 벤츠라는 회사하고 다임러라는 회사가 합병을 하게 되고요. 이름은 다임러 벤츠가 설립되게 됩니다. 근데 재밌는 게 천구백이십육 년 이게 합치기 전부터 천구백 년에 다임러가 사망을 하게 되고요. 천구백삼 년에는 사실 칼 벤츠가 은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회사가 합병이 됐지만 이게 재밌는 게 이게 창립자 가문이 경영권을 갖지 않고 그냥 지분만 가지고 있는 그런 구조였더라고요. 야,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도, 육십, 칠십 년도 이 차 대전 이후죠. 이때가 되면요, 창립자 가문 후손들이 지분을 갖고 있었는데 이 지분을 팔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지분이 굉장히 좀 적어지고요. 이천 년대가 되면 아예 창립자 가문 지분이 전혀 없게 되고요. 그러니까 메르세데스 벤츠를 누가 가지고 있냐면 완전히 기관이 갖고 있는데 대부분은 독일의 어떤 뭐 정부 기관이라든지 그 미국에 있는 뭐 펀드 같은 데에서 어, 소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메르세데스 벤츠 지주회사죠. 어, 메르세데스 벤츠 에이지의 어떤 지분 구조를 한번 알아볼게요. 현재 그 지분 구조를 보면요, 대부분은 아직까지는 글로벌 기관들이 가, 다수를 가지고 있는데 좀 특이한 게 근래 지분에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 비에이아이씨라는 이게 베이징 자동차인데요. 여기서 지분을 약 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요, 가장 많이 갖고 있는 개인이 누구냐면 지리자동차 회장인데 리-, 이수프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또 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쿠웨이트죠. 어, 쿠웨이트 국부펀드에서 약 육 점 팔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고요. 창립자 일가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뚜렷한 오너가 사실 없습니다. 여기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사실 중, 중국계 지분이 좀 증가된 게 좀 문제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요 굉장히 좀 생산도 많이 하고요. 중국 어떤 부품의 비율도 굉장히 조-, 증가가 되다 보니까 중국 내수용 벤츠도 개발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원가 절감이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이게 다른 독일 브랜드 우리가 독삼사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영상에서 했지만 비엠더블유는 크반트 가문이 거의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폭스바겐, 아우디, 포르쉐는 사실은 포르쉐 피에이 가문이 거의 다 소유를 하고 있거든요. 이 두 브랜드, 그러니까 비엠더블유랑 우리가 폭스바겐, 아우디, 포르쉐 이 두 가지는 사실은 약간 어떻게 보면 오너 일가가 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외부 자본의 어떤 영향을 조금 받지 않는 그런 특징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메르세데스 벤츠처럼요, 오너 일가가 장악하지 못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이게 전문 경영인들이 어떻게 보면 경영을 하게 되는데 이게 장기적 비자, 비전이라든지 브랜드 가치 유지보다는요, 우선은 단기적 수익에 좀 추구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이게 자동차 브랜드뿐만 아니라 모든 브랜드들 마찬가지인데, 어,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씨이오 같은 경우는 내가 다음 또 씨이오가 되려면은 뭔가 좀 성과를 단기적으로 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가 절감 같은 거를 좀 많이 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결론적으로 요즘 벤츠가 조금 별로라고 느끼는 이유도, 이유는요, 어, 우선은 벤츠가 오너가 없고요. 중국 자본 영향으로 원가 절감을 좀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닌가 어, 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그리고 또 어떤 느낌이 있냐면 그 벤츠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뭐 도요타라든지 뭐 폭스바겐이 원가 절감했다라고 하면 이렇게까지 뭔가 우리가 욕을 먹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벤츠라는 브랜드 자체는 굉장히 좀 고급화, 어, 고급적인 브랜드다 보니까 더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 저 생각에는 뭐 당분간은 좀 벤츠가 좀 별로일 것 같아서 저는 만약에 자동차 뭐 수입 브랜드를 좀 구입을 원하시면은 뭐 다른 브랜드를 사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전 벤츠를 조금 까는 영상이긴 한데 제가 아이러니하게도 저희 집에 비엠더블유는 없고 벤츠가 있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까지 일타강사티비였습니다.